아셨죠? 건강하신 분들이 은퇴 이후에 좀 더 건강을 잘 지키고 보람있게 사시려면 <clears throat> 이런데 나오시면 공기 좋죠. 근심 걱정 별로 없을 거예요. 왜냐하면 경제적인 활동하러 오시는 분들이 아니니까요. 여기서는 주님과 가까워지는 데입니다. 주님과 가까워지는 곳입니다. 하루 내 주님하고 밖에 대화하고 같이 하고 교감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말씀 붙들고 뭐 그거죠. 여기 뭐가 있어요? 대화가 돼야 나가서 뭐 활동을 하죠. 아예 뭐 우리가 아는 대화로 가까운 주님하고 그냥 남은 여생 교제하시면서 순종하시고 저와 함께 가난한 이웃을 돕는데 남은 전생 남은 사명 함께 동력하시지 않겠습니까? 많은 분들 오시면 제가 곤란할 것 같아요. <laughs> 적당하게 저와 뜻이 맞는 하나님께서 이미 이웃으로 붙여주실 분이 계신다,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런 분들 오시면은 제가 섬기겠습니다. 같이 찬양하고 같이 운동하고 같이 봉사하고 같이 취미생활하고 한 손만 가지고 천국 갈 때 그날까지 남은 사명 여유로움으로, 넉넉함으로, 건강함으로 얼마나 좋아요. 할렐루야죠. <laughs> 여기는 고무나무 농장입니다. 고무나무 농장. 조금만 나가면 포장도로입니다.
여기는 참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. 밤 시간에 어둑어둑할 때는 안 움직이는 게 좋아요. 왜? 이 시골 쪽에는, 변두리 쪽에는 집집마다 개가 3마리 이상 될 거예요. 두세 마리는 다 있어요. 이게 우리처럼 가둬놓고 키우지 않고 풀어놓고 키우기 때문에 밤 되면 시골 마을에 도둑이 못 옵니다. 워낙 집집마다 개가 많아서 들어오면 아마 개 때문에 동네 사람 다 알아요. <laughs> 저희도 이쁜이 하나 키우고 있는 거 방금 말씀드렸죠. 그래서 이쁜이가 우리 순종의 집에 지킴이고 저는 순종의 집에 성김입니다. <laughs> 우리 집에 두 이쁜이가 있는데 큰 이쁜이는 저보다 한 살 많은 누나고 작은 이쁜이는 우리 지킴이, 우리 순종의 집의 지킴이입니다. 자, 나왔습니다. 큰 도로. 이 도로변에는 땅이 많이 있어요. 집 지을 땅이. 근데 비쌉니다. 저는 여기는 줘도 안 해요. 시끄러워서. 차가 다니니까. 그리고 매연이 나옵니다. 자, 저기 앞에도 아마 간판에 땅 판다고 적혀 있을 것 같은데요. 안쪽으로 들어간 땅이면 좀 쌀 거고 도로에 붙어 있으면 좀 비쌀 거예요. 뭐 땅 면적만 적어 놓은 것 같아요. 500 평방미터. 아, 평방미터당 500밧일 거예요. 600밧, 700밧, 800밧, 900밧, 1200밧 이렇게 있다고 광고하는 것 같아요. 자, 전화번호 다 밑에 있습니다. 제가 뭐 현지글을 몰라서 다 설명하기는 곤란해요. <laughs> 여기 오면은 뭐 땅 파는 거 많이 있습니다. 그러나 개인이 돈 주고 사는 것까지는 되는데 보호받는 등기 등록이 개인으로는 안 돼요. 꼭 하셔야 됩니다. 자본주의 국가처럼 뭐 내 돈 냈다고 내 거라고 뭐 그런 개념 여기 없습니다. 아셔야 돼요. 다행히 외국 외상 투자 기업을 세워서 기업 안으로 등록할 경우에 49%의 지분을 인정을 받아요. 51%는 자국민, 돈을 안 내도 누군가 자국민이 들어가서 그 자리에 들어가야 허가를 해주는 거예요. 그게 공산사회주의 국가예요. 원래 공산사회주의 국가라는 것은 땅이 다 국가 소유입니다. 근데 다행히 여기는 지금 자본주의 물이 좀 들어와가지고 일부 그런 경우가 있어요. 땅을 개인에게 토지 등기하는 땅이 있습니다. 그건 여기 자국민들이 돈을 주고 사면은 평생 자기 땅 돼요. 그렇게 허가된 땅이 있다 이 말입니다. 자, 그 땅들이 지금 팔린다고 내놓은 땅들이 지금 요 주변에 택지를 개발하고 판다고 광고를 해놔놓은 것은 다 국가로부터 개인 소유로 인정받고 구입하는 사람이 등기하면은 등기부 등본이 등기 등록이 돼서 영구히 자기 소유로 받는 땅이에요. 그런 걸 판다고 지금 내놓은 거예요. 자, 보시죠. 여기도 다 택지 집을 지을 수 있는 땅들이에요. 자, 이쪽도 그렇고 지금 이 도로변은 대부분이 그럴 거예요. 제가 지금 강 쪽으로 뛰어나가고 있고 반대편 쪽은 메콩 골프장 쪽이에요. 그리고 유원지, 코끼리 사파리장 등 휴양지가 있는 쪽이고 반대편은요. 이렇게 조금만 더 달려나가면 강변입니다. 얼마나 좋습니까? 도로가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데도 차 없습니다. 평소 때 제가 이쪽으로는 자전거로.